이번 영상에서는 알리익스프레스에서 찾은 한국인 인기 제품들을 준비해봤습니다. 구매 욕구가 조금이라도 생기는 제품으로 구성하였으니 쇼핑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특히 첫 구매 고객을 위한 웰컴 혜택가도 준비했으니 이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제품에 대한 자세한 정보와 구매 링크는 영상 설명란과 고정 댓글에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누르시면 더 많은 추천 제품 정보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인기 제품 추천 베스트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 어두운 밤에 방 안을 걸을 때 발밑을 조심하느라 힘들었던 적이 있으신가요? 이런 고민을 해결해줄 제품이 바로 야간 조명 모션 센서 조명입니다. 이 조명은 충전식으로 설계되어 깔끔하게 무선으로 사용할 수 있고 유에스비로 간편하게 충전할 수 있어 설치와 유지가 모두 간단합니다. 특히 이 조명은 감지 모드가 매우 뛰어납니다. 어두운 환경에서 사람의 움직임을 감지하면 조명이 자동으로 켜지고 아무 움직임이 없으면 이십오 초 후에 알아서 꺼지기 때문에 전력 소모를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또한 밝은 낮에도 움직임을 감지해 조명을 켤 수 있는 모드가 있어 필요에 따라 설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감지 범위는 약 삼 미터로 방 안 어디에서나 안정적인 조명 사용이 가능합니다. 취향에 따라 세 가지 색상을 선택할 수 있고 부드러운 빛은 눈부심 없이 공간을 밝혀 주방, 침실, 거실 등 다양한 공간에서 활용하기 적합합니다. 실내 사용에 적합하며 세련된 흰색과 검정색 디자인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립니다. 두 번째, 노트북을 사용하다 보면 발열 문제로 인해 성능이 저하되거나 오래 사용하기 힘들었던 적이 있나요? 이런 고민을 해결하기 위해 제작된 이 마그네틱 노트북 스탠드를 소개합니다. 이 제품은 컴팩트하면서도 강력한 냉각 성능을 자랑하는 휴대용 쿨링 패드로 알루미늄 합금과 실리콘 소재로 만들어져 내구성이 뛰어나고 안정적으로 노트북을 지지합니다. 특히 마그네틱 디자인으로 설계되어 설치와 분리가 간편하며 미끄럼 방지 패드가 있어 다양한 표면에서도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노트북을 안정적으로 지지하면서도 아래쪽으로 공기 흐름을 원활하게 만들어 발열 문제를 효과적으로 해소합니다. 덕분에 장시간 작업에도 쾌적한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애플, 삼성, 델 등 거의 모든 브랜드의 노트북에 호환되며 다양한 색상 옵션으로 취향에 맞는 선택이 가능합니다. 핑크, 퍼플, 그레이, 은색과 같은 색상은 단순한 노트북 액세서리가 아닌 스타일리시한 아이템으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휴대가 간편한 크기로 언제 어디서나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특히 노트북을 자주 사용하는 학생이나 직장인들에게 적합합니다. 세 번째, 휴대폰 배터리가 부족할 때마다 충전기를 찾아 헤매는 일이 익숙한가요? 이제 이 오천 밀리암페어 무선 보조 배터리로 그런 고민을 덜어보세요. 이 제품은 얇고 가벼운 디자인으로 주머니나 가방에 부담 없이 휴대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입니다.
맥세이프를 지원하는 모델과 완벽히 호환되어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십 와트 고속 충전을 지원하는 이 제품은 타입씨 포트를 통해 유선으로 빠르게 충전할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오 와트에서 십오 와트까지 무선 출력도 가능합니다. 강력한 자석이 내장되어 있어 충전 중에도 안정적으로 고정되며 충전거리는 오 밀리미터 이내로 매우 효율적입니다. 온도와 과전압 보호 기능도 갖춰져 있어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다는 점이 매력적입니다. 충전 상태는 엘이디 표시등을 통해 한눈에 확인할 수 있습니다. 전력 상태를 세분화하여 표시해주므로 남은 배터리를 쉽게 파악할 수 있고 재충전 타이밍도 놓치지 않게 도와줍니다. 천연 티타늄과 스페이스 그레이 색상은 심플하면서도 세련된 느낌을 더해줍니다. 네 번째, 집에서 업무를 보거나 공부를 하다 보면 적절한 조명이 얼마나 중요한지 깨닫게 됩니다. 이 마그네틱 컴퓨터 스크린 라이트는 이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한 최적의 선택입니다. 이 제품은 화면 상단에 간단히 부착해 사용할 수 있는 마그네틱 디자인으로 설치와 사용이 매우 간편합니다. 특히 터치 방식의 직관적인 컨트롤이 가능하며 무단계 밝기 조절 기능과 삼 단계 색온도 설정으로 상황에 맞는 조도를 손쉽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화면을 오래 보는 분들을 위해 눈의 피로를 줄여주는 깜박임 없는 조명 기술이 적용되어 있으며 높은 색 정확도를 자랑하는 나 구십오 이상의 카라이로 보다 자연스러운 색감을 제공합니다. 기숙사에서 공부할 때, 밤늦게 업무를 볼 때, 또는 조용한 독서 시간이 필요할 때 이 스크린 라이트는 꼭 필요한 아이템이 됩니다. 이백칠십 도 회전이 가능해 조명 각도를 자유롭게 조절할 수 있어 다양한 환경에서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유에스비 전원 공급으로 편리하고 메모리 기능을 통해 매번 설정을 다시 하지 않아도 되는 점이 큰 장점입니다. 다섯 번째, 자기 관리를 중요하게 생각하는 현대 남성들에게 이 면도기 키트는 실용성과 편리함을 모두 제공합니다. 이 쓰리 인 원 트리머는 몸, 수염, 코털까지 깔끔하게 관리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팔백 밀리암페어 배터리로 최대 구십 분간 사용할 수 있으며 유에스비 충전 방식으로 언제 어디서나 손쉽게 충전이 가능합니다. 방수 등급이 아이펙스 육으로 설계되어 흐르는 물로 세척이 가능해 위생적인 유지 관리가 가능하며 샤워 중 사용하기에도 적합합니다. 특히 인체 공학적인 디자인과 독특한 V자형 헤드는 손이 잘 닿지 않는 부위도 손쉽게 다듬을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피부 보호 블레이드 기술이 적용되어 민감한 피부에도 자극을 최소화하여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하나로 모든 그루밍 요구를 충족할 수 있어 복잡한 도구를 따로 준비할 필요 없이 깔끔한 외모를 유지할 수 있게 도와줍니다. 매일을 깔끔하게 시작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여섯 번째, 헤드폰을 사용하다 보면 책상 위가 복잡해지고 정리가 어려울 때가 많습니다. 이럴 때 이 헤드폰 후크는 아주 유용한 솔루션이 됩니다. 이 제품은 최대 이 점 사 인치 너비의 헤드폰을 안정적으로 걸 수 있도록 설계되었으며 책상 가장자리에 쉽게 고정할 수 있어 공간 활용에 효과적입니다.
상단에 유에스비 포트를 탑재해 여러 기기를 동시에 연결할 수 있는 기능도 눈에 띕니다. 고속 데이터 전송이 가능한 유에스비 삼 점 영 포트와 추가 유에스비 이 점 영 포트가 함께 제공되어 작업 환경에서의 효율성을 더욱 높여줍니다. 또한 삼백육십 도 회전 가능한 후크 디자인은 사용하지 않을 때 간편하게 안쪽으로 돌려 보관할 수 있어 공간을 절약하면서도 깔끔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헤드폰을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도 큰 장점입니다. 아치형 실리콘 패드가 장착되어 있어 헤드폰이 긁히거나 손상되는 것을 방지하며 스프링 클램프와 미끄럼 방지 패드는 제품을 더욱 견고하게 고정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이러한 세심한 설계는 사용자들의 다양한 요구를 충족시키기에 충분합니다. 일곱 번째, 게임과 업무를 동시에 즐기는 이들에게 딱 맞는 엑스 식스 블루투스 마우스는 한 차원 높은 성능과 편의성을 제공합니다. 이 마우스는 tri mode 연결 방식을 지원해 블루투스, 유선, 그리고 무선 연결 옵션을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어 어떤 환경에서도 안정적인 연결을 보장합니다. 게다가 센서를 탑재해 정밀한 움직임을 구현하며 빠르고 정확한 컨트롤이 필요한 게이머들에게 특히 적합합니다. 이 제품의 핵심은 마그네틱 충전 베이스와 통합된 알지비 라이트링입니다. 터치로 간단히 조명 효과를 전환할 수 있어 시각적인 즐거움을 더하며 다양한 조명 옵션으로 작업 공간을 더욱 생동감 있게 꾸밀 수 있습니다. 충전 또한 간편하게 이루어지며 자기 고속 충전 기능 덕분에 작업 중단 없이 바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또한 매크로 드라이버를 활용하면 원하는 대로 키 입력과 매크로를 설정할 수 있어 작업의 효율성을 극대화할 수 있습니다. 디피아이 조정과 프로그래밍 설정도 가능해 각자의 필요에 맞는 맞춤형 사용이 가능합니다. 이런 세부적인 조정은 단순한 마우스 사용을 넘어선 새로운 경험을 제공합니다. 여덟 번째, 정밀한 작업을 위해 탄생한 다기능 정밀 스크루 드라이버 도구 세트는 일상적인 수리부터 전문적인 작업까지 아우르는 완벽한 솔루션입니다. 이 세트는 노트북, 태블릿, 휴대폰 같은 전자기기뿐 아니라 시계, 장난감, 안경처럼 섬세한 물품까지 손쉽게 다룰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내구성 높은 크롬 바나듐 공구강으로 제작된 비트는 정밀도와 내구성을 동시에 자랑하며 표면의 미끄럼 방지 처리 덕분에 장시간 사용에도 편안함을 유지합니다. 평평한 몸체 디자인은 전통적인 원통형 손잡이의 단점을 개선해 더 큰 토크를 제공하며 손잡이의 마그네틱 모듈은 비트를 간편하게 교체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다양한 크기의 손에 맞게 조정 가능한 핸들은 그립감을 높여 수리 과정을 보다 쾌적하게 만듭니다. 수납 또한 간편하고 깔끔하게 이루어지며 필요한 비트를 한눈에 확인할 수 있는 명확한 표기 덕분에 시간을 절약할 수 있습니다. 이 세트는 단순한 도구가 아니라 수리의 즐거움을 선사하는 동반자 같은 존재입니다. 제품 구매 방법은 영상 설명란 또는 고정 댓글에 링크 걸어 두었으니 관심 있는 상품의 링크를 선택해서 해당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구매하시면 됩니다. 더 좋은 제품 소개 영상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직구바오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